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진 한라산 정상 부근에 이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쌓였습니다. 내일은 더 추워져 해안 지역에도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최근 잦은 비날씨로 상품성이 떨어진 데다 경쟁 과일에 밀려 감귤값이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감귤 대란을 막기 위한 과제를 심층 취재했습니다. 정부와 교육청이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서로 떠넘기고 있습니다. 당장 보육 대란이 우려되고 있지만 해법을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성산읍 온평리 주민들이 제이공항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제주도는 제이공항 부근에 복합도시 건설을 위한 타당성 용역을 내년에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오늘 한라산에 눈이 쌓였습니다. 해안 지역에도 내일 첫눈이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분간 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이소현 기자입니다.
한라산 윗세오름에 눈발이 날립니다. 푸르렀던 나뭇가지와 잎에도 하얀 눈이 내려앉았습니다. 해발 천칠백 미터 이상 한라산 정상 부근은 영하로 내려가 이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쌓였습니다. 해안 지역에는 비가 내리다 그치기를 반복합니다. 찬 북서풍이 불면서 행인들은 목도리를 하거나 모자를 쓰고 몸을 바짝 움츠린 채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아침에 너무 춥지. 그래서 아이고 이젠 우선 손지 걱정이 돼. 손지들 감기 걸릴까 봐. 그래서 뜨신 옷 하나 사주고 싶은 생각도 들고 이 손지들이.
해안 지역에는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십 도 안팎에 머물며 올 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떨어져 해안 지역에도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진 산간에는 최고 팔 센티미터의 눈이 쌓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밤부터 해서 북서풍이 강하게 불고 내일 새벽에는 육상에 강풍특보가 내려지면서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비와 눈은 모레 오후에 그치겠고 추위는 주말부터 차차 풀릴 것으로 기상청은 내다봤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
올해 노지감귤 생산량은 오십이만 구천 톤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제주도 노지감귤 관측조사위원회는 삼 차 관측조사 결과 올해 산 노지감귤 생산량은 오십일만 천 톤에서 최대 오십사만 칠천 톤에 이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감귤의 맛을 결정하는 당과 산도의 비율은 구 점 칠로 평년 팔 점 삼에 비해 높았지만 유통이 어려운 중결정과는 칠 점 일 퍼센트로 평년보다 조금 많았습니다.
네, 올해 노지감귤의 맛이 높을 것이라는 예측이 있는데요. 이 가을 장마 때문에 썩거나 상품성이 떨어지는 감귤이 늘어 농민들의 마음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감귤 가격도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데 박주현, 현재훈 기자가 서울 가락동 도매시장과 이 출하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서울 가락시장에 감귤 상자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경매에 나온 감귤을 꼼꼼히 살펴본 중도매인들의 표정이 밝지 않습니다. 썩은 감귤들이 예상보다 많기 때문입니다.
부패가 많고 당도가 떨어져서 저희도 구매하기 좀 힘들어요.
이처럼 썩은 감귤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자들도 어렵지 않게 발견됐습니다. 알맹이와 껍질 사이가 벌어져 상품성이 떨어지는 감귤도 섞여 있습니다.
부패가 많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작업을 해서 팔아야 되니까 애로사항이 많죠. 짝으로 나가야 되는데 짝으로 못 나가니까.
사정이 이렇다 보니 요즘 감귤 십 킬로그램의 평균 경락 가격은 만 원 안팎에 머물고 있습니다. 특히 경쟁 과일들이 대거 쏟아지는 요인도 있지만 무엇보다 잦은 비 날씨가 가장 큰 원인이라는 분석입니다.
날씨도 안 좋고 또 선과장에서 물 세척하고 이러니까 이중으로 지금 좀 물이 닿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더욱 썼는데 어, 이런 때일수록 강한 선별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출하된 노지 감귤은 십만여 톤, 전체 생산량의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앞으로가 더 중요하지만 상황은 녹록치가 않은데요. 감귤값 대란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이어서 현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노랗게 익은 감귤이 가지마다 탐스럽게 달려 있습니다. 수확 시기가 이미 지났지만 계속 비가 내려 농민의 속은 타들어갑니다.
날씨만 좋으면은 인력도 부족하지만은 그래도 한 일주일만 날 좋아도 지금 어느 정도 그 위에 초불밀강은 따는데 날씨가 뭐 이렇게 해놓으니까 딸 수가 없어요 지금.
수확이 더 늦어지면 상품성이 더 떨어질 것을 우려해 물기가 남은 상태에서 감귤을 수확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역시 부피과와 부패하는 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서두르고 있지 않나. 그리고 초조한 마음에 다른 사람들 해가면 같이 하려고 하는 심리가 있지 않습니까?
잦은 비로 껍질과 알맹이 사이가 벌어지는 부피과가 늘고 썩기도 쉬워 수확이나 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물기가 많으면 그 과피가 연약해져 가지고 에, 상처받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상처받은 부위로 곰팡이병 균이 침투해가지고 선별 과정이라든가 유통 과정에 부패가 되기 매우 쉬워집니다.
출하 상황도 비상입니다. 위미농협 유통센터의 경우 육백 톤이 적재돼 있지만 하루 출하량은 칠십 톤에 그쳐 감귤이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보관하다 보니 썩은 감귤이 적지 않고 선과 과정에서 상처나기 십상입니다.
우리가 많은 물량을 들어와도 사실 그 작업하는 과정에서 뭐 인력이라든가 모든 부분들이 굉장히 그 저 지금 사실 노동력도 없는 그런 관계로 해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앞으로 날씨가 좋아져서 수확과 선과가 일시에 몰릴 경우 홍수 출하로 인한 가격 하락 우려도 높은 상황입니다. 잦은 비날씨로 감귤 가격이 위기에 놓인 가운데 수확과 선과를 철저히 하는 기본을 지키는 것이 감귤 제값받기의 시작입니다. 엠비씨 뉴스 현재훈입니다.
어린이집에 다니는 아이들의 보육료를 누가 부담할 것이냐를 놓고 정부와 지방교육청이 서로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장 내년부터 보육 대란이 우려되고 있지만 뾰족한 해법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김현선 기자입니다.
도내 어린이집 원장과 교사들이 도의회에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정부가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시도교육청에 떠넘기고 도교육청은 새해 예산안에 편성하지 않아 애꿎은 아이들과 부모들이 피해를 입게 된다는 겁니다.
단체 행동, 대국민 서면운동, 낙선운동, 형사고발 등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여 우리의 뜻을 관철시켜 나갈 것이다.
예산안 심사에 돌입한 도의회는 여당 의원을 중심으로 누리과정 예산 편성을 강하게 주문했습니다.
어린이집은 안 되고 고교 무상교육은 되고 하는 이런 어떤 이분법적인 자세로 교육행정이 지속된다면 어, 도민 사회를 좀 어지럽히지 않을까.
내 의원직을 걸고 이거는 통과시킬 거예요. 따라서 누리과정 예산 백육십육억 일단. 그리고 내가 여기서 감액되는 거.
어린이집 누리과정 시행을 위해서 지난해 지방채 삼백오십칠억 원을 발행한 제주도 교육청은 난감하다는 입장입니다.
빚더미를 계속 가지고 발행할 수는 없는 실정입니다.
그래요. 제주도 교육청 뭐 학교 팔아서 그 빚 갚습니까?
아닙니다. 제주인 경우에는 일 점 오칠 범위 안에서 갚아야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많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도교육청이 새해 예산 가운데 교육사업비로 쓸 수 있는 돈은 천이백억 원, 누리과정 예산은 새해 육백십사억 원, 이천십칠 년 육백이십오억 원, 이천십팔 년 육백삼십팔억 원 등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돼 도교육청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현선입니다.
제이공항 주변 복합단지 조성에 대한 타당성 조사 연구가 추진됩니다. 제주도는 제이공항 주변에 에어시티 개념의 복합단지를 조성하기 위한 용역을 내년에 시행하기로 하고 용역비 일억 오천만 원을 편성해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제주도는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기본 계획과 실시 설계를 거쳐 이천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원희룡 지사는 최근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제이공항이 완공되기 전에 현 제주국제공항이 포화 상태가 되면 대한항공과 협의를 전제로 정석 비행장을 임시로 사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서귀포시 성산읍 온평리 제이공항 반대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 도의회 도민의 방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국토교통부가 일방적으로 공항 예정지를 발표한 것은 민주주의 절차를 무시한 것이라며 제이공항 건설 계획에 반대의 뜻을 밝혔습니다. 또 마을 면적의 사십오 퍼센트가 제이공항에 편입돼 주민들은 마을을 떠날 수밖에 없고 개발 과정에서 마을이 자본에 잠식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제주 노선 항공기 이용객이 늘고 탑승률도 높아졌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달 제주기점 국내선 항공기 이용객은 이백삼십육만 명으로 지난해에 비해 십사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 항공기 탑승률은 구십이 점 구 퍼센트로 이 퍼센트포인트 높아져 요일과 시간대 관계없이 이용객이 꾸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제주기점 국제선 항공기 이용객은 이십이만 명으로 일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제주엠비씨 시청자위원회가 오늘 본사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시청자위원들은 제이공항 건설 계획에 따른 긍정적인 측면은 물론 부동산 투기와 해당 지역 주민들의 고통 등에 대해서도 심층적인 취재와 보도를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주택 증가에 따른 도로와 상하수도 시설 확충, 제주와 일본 사이 관광 교류 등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제주지방법원 형사 삼 단독 재판부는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불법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기소된 김성진 제주 양돈농협 조합장에게 당선 무효형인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김 조합장은 지난 삼월 상대 후보 측을 매수하기 위해 조합원들에게 삼십여만 원을 건네고 공식 선거운동 기간에 앞서 지지를 호소하는 문자 메시지를 보낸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앞서 홍석희 서귀포 수협 조합장과 현영택 서귀포 농협 조합장도 일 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제주지방법원 형사 삼 단독 정도성 부장판사는 특수공무집행방해 혐의로 기소된 조경철 서귀포시 강정마을 회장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정 판사는 당시 몸싸움이 있었고 망루 등의 시설과 방법 등에 비춰 계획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인다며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조 회장은 지난 일월 삼십일일 국방부가 강정마을 군 관사 부지 앞에 설치된 천막에 대한 행정 대집행을 통보하자 망루를 설치하고 항의하며 업무를 방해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